<laughs> 여러분, 이게 면상궁이야. 야, 면상궁으로 죽였네? 쭉쭉 밀어, 쭉쭉.
적에게 당했습니다.
이 욕심쟁이 녀석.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씨. 봐, 이게 왜 맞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적이 학살. 적에게
아씨. 저런 애가 다 있어.
적을 처치.
아, 미포 죽여버려, 그냥. 에이.
패배.
아, 이 베인, 이게 진짜 베인이야. 도망가! 이거 안 보여. 트페 안 보여. 트페 안 보여. 빼야 돼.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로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망가!
적에게 당했습니다.
CS 하나도 놓치지 마. 아, 뭐해! 아, 진짜. 아, 죽여버려, 진짜. 아, 럭스 죽여버려, 진짜. 뭐해! 억울해. 아니, 억울해. 내가 진짜 너무 억울해. 한 대 더 때려, 3타. 이거야. 내가 내 방금 플레이에 뭐가 부족하냐고. 봤어? 이거야.
적이 학살 중입니다.
나란 남자, 불꽃 남자. 한번 제대로 한번 가보자, 님들. 아니, 럭스야, 뭐 하는 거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 더블 킬.
아니. 아. 아니, 나 니달리. 아니, 나 니달리 공격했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Double kill. 적 triple kill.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들어와봐, 들어와봐. 다 와봐, 얘들아. 이게 베인이야. 앞구르기!
적을
오케이, 봤어? 앞구르기로 때린 거 봤어요? 아!
처치했습니다.
우!
Double kill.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 위에서 덮쳐야 되거든요, 님들. 그 위에서 덮쳐도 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살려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3타. 3타. 아. 괜찮아. 나 있어도 지금 얘네들 아무것도 못하거든요, 지금? 됐어. 끝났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야, 딜량 보자, 님들. 딜량. 이 실력 그래프는 내가 늘 말하지만 거짓말 안 한다고 했죠? 이 실력 그래프는 거짓말 안 하거든요?
이런 열정의 노예다. 퍼스트 블러드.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씨. 아, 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레오나 처음 하나봐.
적에게 당했습니다.
이거야. 속박. 속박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왜 Q가 안 나가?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레오나 처음 하나봐. 아니, 레오나 들어가라고.
제압되었습니다.
정말, 아. 여러분들 내가, 아니, 진짜 내가 거짓말 치는 게 아니라 레오나 처음 하나봐.
해야지.
적을 당했습니다.
죽여벌랑 진짜. 그냥 죽어 그냥. 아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패배.
어우 씨. 뭔 그럴 수도 있지. 아이 뭐야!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난 끝까지 공격해.
퍼스트 블러드.
퍼스트 블러드 바로 가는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끝까지 가, 끝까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플래시 괜히 썼나?
적을
오케이.
훈련을 그렇게 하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자기야. 플래시.
내 임무는 끝나지 않아. 절대.
힐 봤어?
거대한 악에 맞서 싸울 수 있.
아,
제압되었습니다.
어? 옛날부터 내가 목소리 좋단 소리는 좀 많이 들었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도와주러 가야 돼. 이거 어떻게 된 일이야. 이거 도와주러 가야 돼. 아, 뭐해. 이거 도와주러 가야 돼. 도와주러 가야 돼. 일로와, 이 샹놈의 새끼 이거.
적 더블 킬. 사람들은 말을
일로와, 이거 샹놈의 새끼 일로와, 이거. 너. 아, 진짜, 씨. 죽여벌라, 진짜.
되었습니다.
이거 죽여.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이즈리얼 저게 비전 이동 저 개사기 아니야, 님들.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네, 형님 왜 불을 끄고 방송하세요? 네 얼굴 보기 싫어서 임마, 네 얼굴. 네 얼굴이 보기가 너무 싫어.
거대한 악에 맞서 싸울 수 있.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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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뭘 막.
이즈리얼거든, 이즈리얼? 저 이즈리얼 잡을게요, 님들. 내가 말한 게 이 상황이야.
제압되었습니다.
카밀 어쩌면 좋냐고. 이 카밀을 압도하는 이 담대함 어쩌면 좋냐고. 왜, 당황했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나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 봤어? 이즈리얼을 방금 제압하는 그 날랜, 이 날쌘 돌이 이 베인의 모습을 봤냐고. 왜 이렇게 날 화나게 만드는 거야?
장비가 좋아지면 더 나은 사냥꾼이.
이거야, 내가 말한 상황이.
학살 중입니다.
아, 야, 너희들 3대1은,
되었습니다.
아, 3대1은 반칙이지.
왜? 너가 날 어떻게 이길라고 그래, 얘들아. 너가 날 어떻게 이길라고. 왜? 너 뭐라도 되니? 일로 와봐. 와봐. 너희 뭐라도 되니? 이 나를 어떻게 막으려고? 왜 거기 있니, 이즈야? 죽고 싶니? 일로 와봐. 와봐. 아우, 저 이즈 새끼 저거, 저 날쌘 도리 새끼 저거. 아유, 씨. 원딜 차이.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